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한국 축구의 전설적인 스타 차범근 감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차범근 감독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세 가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축구, 가족, 그리고 신앙입니다. 차범근 감독은 늘 난 집, 교회, 축구밖에 모른다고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독실한 믿음과 절제된 생활은 차범근 감독을 만들었습니다. 과거 선수 시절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평소 차범근 선수 전도를 놓고 기도하고 있던 이강욱 목사는 조카 이영무 선수와 함께 차 선수의 집에 찾아갔습니다. 차범근 선수에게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지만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믿느냐는 이강욱 목사의 질문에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말했습니다. 이강욱 목사는 하나님에 대해 설명했지만 차범근 선수는 갑자기 티비를 켜고 보기 시작했다. 이강욱 목사는 물러서지 않고 두 시간 동안 생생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차범근 선수는 듣기 싫다며 오디오까지 켰지만 그럴수록 더욱 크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차범근 선수에게 물었다. 차 선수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니요. 차범근 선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렇게 실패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칠 개월 후 신문을 보니 차범근 선수가 무릎 부상으로 수술을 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고삼 때 다친 무릎이 완치 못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계속 운동을 하면서 염증과 멍이 생겼던 것입니다. 부상을 알면서도 당시 월드컵 예선에서 뛰었던 차범근 선수는 뛰지 못할 정도로 심해졌습니다. 전국에서는 차범근의 황금다리가 고장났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결국 선수 생명이 달린 수술을 앞에 놓고 차범근 선수는 이강욱 목사를 찾아왔습니다. 이강욱 목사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일곱 시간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강욱 목사는 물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이강욱 목사는 차범근 선수에게 무릎에 손을 얹고 기도했고 차범근 선수는 한 시간 삼십 분여의 회개와 고백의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차범근 선수의 무릎은 완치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차범근 선수는 진실한 신앙이 생겼습니다. 이후 차범근 선수는 일 년 넘게 기도한 제목이 있었습니다. 선진 축구를 배우고 싶으니 독일 분데스리가에 보내달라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한국 축구의 문제점으로 허구한 날 골 결정력 부족이니 문전처리 미숙이니 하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차범근의 기도를 들어주었습니다. 독일로 건너가 티비에서만 보던 선수들과 정신없이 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팀에서 백넘버 십일 번을 달고 뛰면서 칠십구에서 팔십 시즌 열두 골로 득점 칠 위에 올라 독일 언론으로부터 차붐이라는 애칭을 얻었습니다. 이어 팔십 년 세계축구 베스트 십일 일, 팔십오 팔십육 시즌 분데스리가 엠브이피, 키커지 선정 팔십 년대 가장 위대한 선수 등을 거쳤습니다. 결국 천구백팔십구 년 삼십칠 세에 은퇴할 때까지 삼백팔 경기에 출장해 구십팔 골을 기록했습니다. 차범근 감독은 성공한 선수였지만 독일에서 뛸 때 지독한 슬럼프를 겪었습니다. 팔십이 팔십삼 년 시즌에 관중들은 차범근에게 경기장에서 나오라고 야유를 보내고 현지 언론들은 저렇게 많은 연봉을 받으면서 슬럼프에 빠져있는 차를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느냐며 난리였습니다. 그동안 살면서 그때보다 힘든 적은 없었다고 했습니다. 당시에 너무 힘들어 세상과 단절한 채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주변의 모든 것을 끊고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결국 인생의 바닥까지 내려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체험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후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늘 기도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차범근 감독은 한국 축구의 레전드가 되고 놀라운 역사를 쓴 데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에서 역사를 쓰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